책은 그냥 쓰면 돼요. 대단한 사람들이 쓰는 게 아니에요. 그 대단하다는 건 세상에서 성공하고 돈 많고 명예 있는 사람만 쓰는 게 아니라니까요. 여러분들은 이미 누구도 알려줄 수 없는 가치를 사실 가지고 있어요. 가장 중요한 거는 전 책을 쓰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의 지혜, 지혜와 경험을 절대로 가치를 낮추면 안 된다. 그게 무슨 말이냐? 여러분들은 이미 미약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어마어마한 지혜와 경험을 쌓고 있다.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는 거예요. 내가 하는 일들에 대해서. 지금 개인 코칭하고 계신 분 중에 캘리그라피를 하시는 분이 계세요. 실력이 정말 좋습니다. 캘리그라피를 하시면서 그걸 제품화 해가지고 하고 계세요. 그분 단점이 하나 있어요. 글도 잘 써. 캘리가 뭔지 사람들 다 알지 않아요? 캘리 어차피 책이 다 거기서 거기 아닌가요? 아니, 그럼 왜 책을 쓰시려고 하시는 거세요? 저는 캘리를 통해서 사람들이 저처럼 예전에 우울했지만 굉장히 밝은 인생을 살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어요. 그럼 그런 책을 쓰시면 돼요. 아, 근데 또 누군가 이런 책을 쓰지 않을까요? 계속 걱정만 하는 거예요. 책을 쓸 만큼 되냐 마냐의 문제는 본인이 평가할 문제가 아니에요. 대단한 사람들이 쓰는 게 아니에요.